오늘은 좋은 복을 아주 시원하게 걷어차 버리는 놀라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어쩌다 불가피한 상황에서 나오는 짜증 정도가 아닙니다. 일상적으로 화를 자주 내시면 됩니다. 분노를 열심히 상대방에게 표출하세요. 상대를 찍어 누르고 시원하게 욕설을 퍼붓고 아주 심술궂게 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복을 아주 손쉽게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분노하고 화를 내므로써 상대방에게 깊은 원한을 사세요. 악업을 차곡차곡 쌓아가면 잠시 좋은 운이 스쳐 지나갈 수는 있겠지만 그 운이 끝나자마자 엄청난 불운이 당신을 덮칠 것입니다. 또 다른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구업을 쌓는 것입니다. 입 밖으로 험한 말을 내뱉는 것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SNS 댓글로 악플을 열심히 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하면서 타인에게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상대를 궁지로 몰아넣는데 아주 능숙합니다. 타인에게 함부로 대하고 욕설을 퍼붓고 뒤에서 험담하는 행동은 복을 아주 효과적으로 걷어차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감정에 동요되어 공감하는 순간 당신에게도 불운이 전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복을 차고 싶지 않다면 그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은 복을 불러들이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화를 내고 분노하고 욕설을 일삼고 아주 사소한 일에도 트집을 잡아 사람을 궁지에 몰아넣으면 결국 사람들은 당신을 피하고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불운은 당신 곁에 바싹 다가와 있고 그토록 소중했던 좋은 복은 아주 시원하게 당신 곁을 떠나갔을 겁니다.